여기, 여기, 여기.
장어, 장어, 장어.
여기, 여기. 그 앞에.
And there's nobody out there. All I know that we're lucky. Yes, we're lucky. We're so free.
참게 봤어? 아까 큰 거였어?
이땐 몰랐다.
작았어?
그 녀석을 만나게 될지.
여기도 웬만하면 있을 수도 있겠다. 없어? 모르겠지만 잡아보자. 자, 우리 또.
무슨 물고기인지 알면 댓글을 달아주자.
잘했네. 잘하네. 오예. 무슨 물고기인가? 뭐지? 붕어 아니야?
먹었어.
붕어 같은데? 뭐지?
대박.
이게 뭐지? 무슨 물고기인지 모르겠다. 붕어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놔둘게요. 되게 재밌네. 야, 여기 밑에 요거 돌 한번 들춰봐. 요 돌 밑에 뭐 있어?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 미끄러워. 아이씨, 미끄러워.
어디 어디 어디?
요 돌, 요 돌.
어디?
응. 들춰봐봐. 돌 밑에 뭐 있었거든? 안 되냐?
아,
아씨, 완전 막혀있네. 참게 있었던 것 같은데.
없네.
여기, 여기, 여기.
장어, 장어, 장어.
여기, 여기. 요 앞에, 여기. 이쪽으로 몰아줘봐. 몰아줘봐. 뒤에서 쳐.
장어를 발견하는데 과연.
아, 아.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어? 네 뒤로 갔어.
내 뒤로?
살살 쳐야 돼. 세게 안 쳐도 돼. 잠깐 나와봐봐. 물 잔잔하게 만들자. 장난 아니야, 진짜. 와서 보면 진짜 깜짝 놀란다. 와, 안 잡았어. 니 잡으라고. 여기, 여기 앞에. 겁나 크지? 장난 아니지? <laughs> 괴물같이. 야, 줄자 어디 갔냐? 자, 저 잡아봐. 와, 대박. <laughs> 야, 진짜 크다. 와, 와, 개 잡고 있어. 개 잡고 있잖아. 작은 개 잡고. <gasps> 와, 진짜 크다. 알 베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잡으면 안 돼. 근데 참게가 사이즈가, 일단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 5cm가 넘어야지 되는데 당연히 5cm가 6cm가 넘네. 잡아봐. 잡아서 거기 통에다 넣어봐.
올챙이가 사는데? 올챙이 저거도
아, 올챙이랑 같이 살아라 그래. 잘 잡아봐.
제가 먹어.
<laughs> 야, 그거 좀 벌려야지. 더 벌려야지.
아, 꺼져 상게.
아니, 달 떨어져, 달 떨어져.
잠깐만. 얘 잡아야 되는데 얘가 막 이렇게
아니, 몸통을 잡아, 몸통.
이렇게 잡아?
그렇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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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도망가. 야, 어디 들어가면 못 잡아.
아, 잠시만.
나 손이 없어.
알고 보니 민첩이 만렙이다.
와, 참게 겁나 커.
내 맘.
일로 일단 보내고. 야, 저리로 가봐.
왜 지금 너무 조용하면
아야야. 오이씨, 오. 우와. 와, 너무 커서 안 들어간다, 야. 와.
올챙이.
와, 대박. 대왕 참게. 야, 여기 진짜 대박이다.
아유.
오, 참게. 저기, 도망간다. 다리 하나밖에 없거든.
저기 있다.
아, 좀 작아 보여. 아까는 되게 컸잖아. 이런 거는 사이즈가,
저거.
사이즈가 안 될 수도 있어. 안 돼. 쉽게. 붙여줘봐. 자. 5cm 그냥 넘는데? 닷줄이 안 보여. 여기가 5cm인데 거의 6cm 돼.
그것도 받아?
넣어놓자.
잠깐만, 나 지금 서 있는 게 아니라.
네, 있어, 저기. 겁내 커. 우와. 와, 여기는 참게가 많지는 않은데 있으면 되게 커요. 빨라. 그리고 또 참게들이 빨라 빨라. 참게랑 좀 싸우고 너 사이즈 한번 재보자. 가만히 있어, 새끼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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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얘는 5cm가 안 되는 것 같아. 5cm 된다. 딱 5cm야. 5.1cm. 간당간당하다. 잡을까? 놔줄까?
근데 큰 게 너무 많아.
잠깐, 놓쳤어. 응, 자, 열어줘봐. 세 마리. 한 마리 왜 안에 들어갔네? 여기 왠지 참게가 있을 것 같아. 없어? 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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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봤어? 여기. 겁나 커. 안 크네. 안 커, 안 커. 작아, 작아. 참게, 작아, 작아. 잡아봐. 연습해봐, 잡는 거. 응, 잡았다. 이것도 되게 크지, 근데. 여긴 것 같은데? 뭐야, 봐봐. 옳지. 뭘까요, 이건? 와, 아까 잡았던 데인데?
엄청 크다.
우와, 짱 크다. 너 뭐야? 아, 잉어야? 누치? 누치 같기도 하다. 잘 보니까.
뭔지 정말 궁금하다.
네. 아니, 아까 되게 조그만 것밖에 없었는데 뭐 지금은 또 크네. 애가 또 물 밖에 나오니까 힘이 없어졌어. <laughs> 야, 아, 보내줄게, 야, 보내줄게. 안 잡아가, 안 잡아가. 그냥, 어? 영상에만 나오라고. 가, 가. 슝. 야, 한 마리 더 있거든? 너도 슝. 왠지 또 여기에 장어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오, 참게 좀 큰 거 있다. 저기. 이거 딱 꺼내보면 생각보다 안 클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꺼내볼게. 지금에서야 팔을 벌려보는데 자로 재보자. 아야, 가만히 있어. 그래야 되지.
11호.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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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파, 씨. 아야, 오씨.
겁나 세.
가만히 좀 있으면 안 되겠네. 됐다. 5cm가 넘으면 갖고 있어. 5cm 넘어. 그치?
응, 넘는다.
5,
5.3? 5.1.
Nice.
5.1, 5.2. 일단 넣어. 아, 그대로 있어. 응.
엄청 많아, 참게.
참게 4마리? 겁나 커. 이건 뭐, 안 재도. 와, 엄청 커. 아까 잡았던 것만 해. 일로 와, 너. 이거 봐. 야, 이건 뭐 안 재도. 안 재도. 야, 겁나 크다.
나 안 줄게.
응, 나가.
돌아가.
나가. 나가. 야, 크다, 진짜. 겁나 커. 이건 안 잡으면 또 안 되지. 야, 너무 큰데, 얘?
엄청 크다.
겁나 큰데? 이거 뭐 안 재도 넘겠지? 일단 담아.
아, 잠깐. 안 돼, 안 돼, 도망가지 마. 겁나 많아.
야.
아, 씨. 아, 씨.
아. <laughs> 야, 저 앉아도 6cm다, 야.
참게를 여기 꽉 채웠어요. 꽉. 와, 6마리인가? 참게 6마리. 와, 사이즈 좋습니다. 참게가 많이 기운이 빠졌습니다. 지금 이제 손질을 해가지고 잘 닦은 다음에 참게 매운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게이! 깨게이!
아, 지금 고민에 빠졌어요. 요 참게, 요 털 보이죠? 아, 이 털 있는 데를 자르고 넣을까, 그냥 넣을까? 조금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자를까 말까?
결국 다 잘랐다.
자, 참게 6마리 잡았는데 3마리는 브루스리 줬고요. 제가 손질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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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줄게요. 구석구석.
자, 손질한 참게를 준비된 국물에 넣어보겠습니다.
동동동 참기동동 참기동동 동동동 다 넣었고 다른 것도 넣어볼게요.
참고로 국물은 재탕이다.
이제 야채 같은 것들. 파, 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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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송, 송, 파, 송.
와이프가 옆에서 비웃듯 쳐다본다. 아니, 비웃는다.
네.
웃겨서. 어, 오늘 뭐야?
오늘 참게 매운탕. 파, 송, 송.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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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아따, 내가 소시적에 마늘 좀 빠봤거든. 그래서 마늘 투하. Oh yeah. 양파도 먹기 좋은 크기로.
소리만 요란하다.
양파도 잘 써는 척하면서 썰어주고 투하. 양파 끝.
전 보통 간을 할 때 간장을 씁니다. 간장과 그리고 액젓. 간장을, 아, 여기 묻은 거 다시다 아니에요.
다시다 묻은 거 딱 걸렸다.
간장으로 간을 소복해주고요. 그리고 액젓을 넣으면 그 마늘향하고 본유의 맛이 풍부해지더라고요. 깊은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액젓을 즐겨 쓰고 있습니다. 된장도 한 스푼 풀어서 넣어주겠습니다. 끓이고 있는데 민물 참게는 디스토마가 있기 때문에 팔팔 끓여줘야 됩니다. 충분히 끓인 다음에 꺼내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람지.
제법 맛있게 생겼다.
팔팔 끓여줍니다.
이게 약간 뭐랄까 특유의 냄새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민물 참게 그런 냄새가 나긴 하는데 그렇게 막 역하거나 막 그러진 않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